휴리온 박스를 처음에 개봉하시게 되면 본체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필터가 한 세트가 추가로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또 다른 박스 하나 들어있는데 그 박스 안에 구성품들을 제가 이렇게 꺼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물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호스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출수 코크가 부품으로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 코크의 연결 방법은 제품의 앞에 물이 나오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는데, 한 번에 밀어 넣으시는 것이 아니라 살짝 돌리면서 이것을 끼우시면 쉽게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돌아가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pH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시약이 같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생긴 부품이 있는데 이 부품의 용도는 제품을 설치를 한 후에 제품 물을 틀었을 때 물의 양이 지나치게 많거나 또는 적을 경우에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물의 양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압을 일정 조절하는 그런 도구인데요. 수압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제품의 바닥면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가운데 하얀색 모양의 이렇게 밸브가 있습니다. 이 밸브를 이 도구를 이용해서 우측 시계 방향으로 돌릴 경우에는 물의 양이 많아지게 되고요. 좌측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릴 경우에는 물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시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생긴 도구가 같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도구의 사용 목적은 제품 설치 시에 제품의 뒷면에 보시면 요 부위로 요 입수 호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마개가 이렇게 막혀져 있는데 요 마개를 제거할 때 요 도구를 이용해서 제거하게 됩니다. 요 마개 사이에 요 도구를 끼우시고 아래로 누르시면 위에 도구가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 후에 요 위치에다가 이제 호스를 연결하시면 되는데, 그 호스를 연결하시기 전에 요런 도구가 같이 제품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요것을 요 마개를 제거한 후에 요 위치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꼽은 후에 요 위치에다가 호스를 연결하시면 되는 겁니다. 호스의 꺾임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부품이 되겠고요. 자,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휴리온 제품 안에 내부에 필요한 도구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같이 알아볼 텐데요. 제품의 상단에 볼트를 이렇게 여시게 되면 제품 내부를 보실 수 있게 이 뚜껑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그럼 그 안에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안에 구성품 중에 자, 요렇게 생긴 구성품 도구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도구의 사용 목적은 우리가 나중에 필터를 교체할 시에 각 필터의 뚜껑을 오픈할 때 필요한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내가 예를 들어서 1번 필터를 갈고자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1번 필터의 뚜껑에 이 도구를 끼우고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게 되면 1번 필터의 뚜껑을 쉽게 개봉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 2번, 3번, 4번 순서대로 이 도구를 이용해서 뚜껑을 오픈하시는 데 필요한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 도구를 이용해서 뚜껑을 처음에 오픈하실 때 처음에는 굉장히 이것이 뚜껑이 꽉 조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하게 힘을 줘서 이제 뚜껑을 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 반드시 이 본체 하우징을 잡고 이 뚜껑을 오픈하셔야지, 그냥 잡지 않고 힘을 줘서 돌리게 되면 이 전체적인 부분이 약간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뚜껑을 여실 때는 본체를 잡고 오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휴리온을 설치하는 방법에는 정수기에서 연결하는 방법과 이러한 부품을 사용해서 수도 배관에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부품은 정수기 배관 연결 어댑터로 가까운 철물점이나 마트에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연결되는 배관의 크기를 확인하시고 동일한 사이즈의 어댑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먼저 수도 배관에서 연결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수도 배관의 위치를 확인하시고 반드시 이 원수를 찾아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도구를 이용해서 배관과 연결된 수전 호스를 분리해 줍니다. 분리된 배관에 정수기 수도 배관 연결 어댑터를 설치해 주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물이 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사실 테이프를 이용해서 실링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연결된 어댑터에 수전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 이때 물이 새지 않도록 꽉 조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어댑터의 중간 부분에 휴리온 호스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연결하는 부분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전체적인 나사를 꽉 조이지 않았는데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도구를 이용해서 전체적인 모든 나사를 꽉 조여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휴리온 설치 방법 또 한 가지 방법은 기존의 정수기라든지 냉장고에 들어가는 입수 호스를 이용해서 설치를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런 정수기를 통해서 휴리온을 설치하실 때는 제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될 일은 이 입수로 들어오는 이 호스에 수도 원수를 반드시 밸브를 잠그신 후에 작업을 하셔야 홍수가 되는 것을 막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나 싱크대에 이 입수 호스와 연결된 원수를 반드시 잠궈주신 후에, 그리고 이 입수 라인의 중간을 절단해서 이 부분에서 요러한 T밸브라고 하는 부품을 이용해서 휴리온으로 호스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정수기를 지금 이용해서 연결을 해볼 텐데요. 지금 수도관 원수를 일단 잠근 상태에서 이 입수 호스의 중간을 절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가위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절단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절단을 하면 이 절단한 부위가 이 자를 때의 충격으로 이 호스가 약간 타원형으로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러한 도구에 연결을 하게 되면 여기서 누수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절단된 부분을 손으로 다시 이렇게 조금 눌러주셔서 타원형이 되지 않고 아주 동그란 모양이 호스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눌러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됐다라고 했을 시에는 요 T밸브의 한쪽을 끼워 주시고 나머지 부분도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손으로 조금 눌러서 다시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놓치시면 나중에 누수의 원인이 되니까 꼭 이 부분을 신경을 써 주셔서 자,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호스를 나머지 한쪽 부위에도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원형이 됐는지 확인하시고 동그랗게 만들어 주신 후에 이 부위에다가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도 배관에서 호스를 연결해 왔고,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정수기 입수 호스를 중간에 연결해서 이렇게 호스를 따왔는데요. 그럼 요것을 우리 휴리온에다가 한번 연결을 직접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입수를 시킬 수 있는 이런 부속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것을 꽂으시는데, 다시 한번 체크하실 것은 이 부위가 타원형이 아닌 정확하게 동그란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손으로 조금 눌러주시고, 그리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이제 연결이 된 것이고요. 반드시 이것을 연결하신 후에는 이 뒷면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이 부분의 밸브가 처음에는 꽉 잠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잠겨져 있는 상태에서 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최대한 돌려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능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필터를 가실 때 물에 수도관의 원수를 잠글 필요 없이 이 부분을 꽉 잠궈 주시게 되면 물이 더 이상 유입이 안 되므로 그때 필터를 쉽게 교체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것을 최대한 풀어놔야 우리가 물이 틀었을 때 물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연결이 끝났으니 이제 한번 물이 제대로 나오는지 한번 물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우측 아랫부분에 보시면 물을 틀 수 있는 밸브가 있고요. 이 밸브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물의 양을 조금 조절하실 수가 있고, 다시 이렇게 돌리면 잠기고요. 다시 틀면 물이 나오게 됩니다. 처음 제품을 설치하셨을 때는 처음에 이 밸브를 틀었을 때 여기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물이 쭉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새 필터를 처음에 장착했을 경우에는 처음에는 검은 물이 한 컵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새 필터라는 의미이기도 하고, 어떤 정수기나 처음에 틀었을 때 새 필터일 경우에는 검은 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것은 한 컵, 두 컵 정도를 물을 빼내시면 그 다음부터는 검은 물이 나오지 않게 되겠고, 처음 설치 후에는 한 5리터 정도 물을 빼내시면 그때부터는 필터가 안정화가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 한 2, 3일 정도 아침에 물을 트시게 되면 퍼벅퍼벅 하는 소리와 함께 수소 빠지는 소리와 필터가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그런 현상이 조금 나타날 수 있는데, 한 2, 3일이 지나면 그런 부분들은 차차 안정화되게 됩니다.